자, 삼십오 번의 정답은 육이 정답입니다. 삼십오 번의 정답은 육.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지엑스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프라임 엑스라 할 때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지일은 사고 나 에프에이, 지에이는 영을 만족시키는 일보다 큰 상수 a가 존재한다. 가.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사이다. 이때 a, f, 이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음. 자, 일단 얘는 어, 나조건으로부터 시작할 거야. 나조건으로부터. 나조건으로부터. 일단 나조건에서 에프에이가 영이랬잖아. 나조건에서 에프에이가 영이고 지에이도 영이래. 근데 지에이가 여기 식에다가 x 대신 a 넣어준 거니까 지에이는 에프에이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프라임 에이가 되고 얘가 영이다 이 말이지. 근데 여기서 에프에이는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 또한 영이 될 수밖에 없겠지? 맞아? 그래서 에프에이는 영이고 에프프라임 에이도 영이다 라는 걸 나조건으로부터 얻을 수가 있어. 그럼 얘로부터 우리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식을 에프에이도 영이고 에프프라임 에이도 영이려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에프에이도 영이고 에프프라임 에이도 영이려면 제곱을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에프엑스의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일 놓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케이 하나의 인수를 더 갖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k를 찾을 건데 이 k를 우리가 어떻게 찾을 거냐? 자, 여기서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로부터 미분했을 때 나오는 식의 F, 어, K와 A 사이의 관계식을 한번 찾아볼게. 이거 미분해주면 어, 아, 안 나오구나. 엑스 마이너스 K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곱하기 일. 음, 영이고 에프엑스의 극대값. 아! 아, 아, 잠시만. 아, 얘가 영이 되면 그냥 찾으면 되지? 어, 인수분해가지고. 자, 이거 미분해주면 얘잖아. 이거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딱 묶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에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a는 영이다. 그래서 여기 삼 엑스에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a. 그럼 x는 a 또는 x는 삼분의 이 케이 플러스 a. 에서 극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자, 근데 지금 다조건에서 에프엑스의 극대값은 사래. 자, 일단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값 두 개 찾았어. 그리고 세제곱 앞에 있는 계수는 일 양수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요렇게 생겼겠지. 그럼 만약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삼분의 이 케이 플러스 a가 있다면 a에서 극대값을 가져서 그 극대값, 에프엑스 극대값은 사다라는 건데 문제에서 에프에이는 뭐다? 영이다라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돼야 돼? 안 된다 이 말이지. 고로 여기가 삼분의 이 케이 플러스 a가 되고 여기가 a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A, 그럼 얘가 영, 극대값은 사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에프엑스에다가 갖다 넣어주면 k와 a에 대한 관계식이 나와. 어. 그래서 여기다가 f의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a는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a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에 삼분의 이 케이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삼 케이. 얘가 지금 사다라는 거지. 그래서 분모는 삼의 세제곱분의 분자 이 케이 마이너스 a, 자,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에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앞에 이 묶어주고 여기는 마이너스 k 플러스 a니까 마이너스의 k의 어, 세제곱, 아, 잠시만요. 하고 다시 계산. 여기가 지금 이의 k 마이너스 a 이거의 제곱에다가 여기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는 사다. 그래서 요거 요거 약분해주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은 삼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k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삼, k는 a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게 나와. k는 a 마이너스 삼. 됐지? 자, k는 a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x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될 거고, 음, 지 일이 사다 라는 거 이용하면 A 값이 나오겠지? 지 일이 사다. 에프 일은 어, 너무 복잡한데? 어, 이렇게 구하네. 자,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에 일 넣어주면 사 마이너스 a가 되고 f prime 미분해가지고 f prime 일, 또 미분해주고 넣, 넣어주면 f prime 일 계산하면 되니까 f prime 일은 삼의 일 마이너스 a에 삼 마이너스 a 나옵니다. f prime 일 이거 미분해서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계산해보시고, 그래서 얘 지 일이 사다. 지 일은 에프 일 마이너스 절대값 f prime 일 얘가 사다 라는 관계식에다가 넣어서 a 값을 찾아주면 돼. 식 써보면 에프 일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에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절대값 삼에 일 마이너스 a 삼 마이너스 a는 사다. 그러니까 절대값 풀어야 되니까 얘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로 나눠야겠지? 첫 번째, 근데 a가 일보다 크네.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가 일보다는 크고 얘가 양수일 때가 언제야? 삼보다는 크다니까. 양수일 때, a가 삼보다 클 때. a가 삼보다 클 때 그대로 풀립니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어, 다 계산해야 되나? 이거 다 전개해주면, 다 전개해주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는 영 나와. a가 삼보다 크다. 해서 요거 인수분해 해주면 a 마이너스 삼에 a 제곱 마이너스 삼 나오거든. 그래서 여기서 a는 삼 또는 a는 뿔마 루트 삼. 그래서 일단 뭐 a가 삼이랑 같아도 상관없으니까 삼보다 크고 나왔다 라는 거 해주면 a는 삼 나오지. 첫 번째 a는 삼 나오고, 두 번째 a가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풀리겠지? 일 마이너스 a 제곱에 사 마이너스 a.
해서 이거 계산해주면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일 에이 마이너스 구는 영 나와. 두 번째 거. 계산해주면. 그래서 여기서 a가 근이 삼 또는 삼 플러스 루트 육 또는 삼 마이너스 루트 육 되는데 셋 다 일과 삼 사이에는 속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결국엔 a가 삼. a가 삼. 삼 에프 이를 구하라 라는 거. 그래서 에프 이, 아까 에프엑스 찾았으니까 에프 이의 값은 이가 됩니다. 이거 찾으면 되겠지? F, 아까 에프엑스 구한 거에다 넣어봐. 에프 이의 값 이 나오겠지? 응. 안 나오면 얘기하시고요. 그래서 곱하면 육이다라는 거. 어, 계산 진짜 복잡하네, 이거.